무슨 뜻이야?
많어?
짜파게티.
물 좀 넣어놓으라고 100번째 얘기했잖아, 냉장고에.
아, 그래서 멀리가 아, 여기 있잖아요.
외방 냉장고에 넣어놓으라고. 폐기 전에. 짜증 뭐 먹었어?
네, 근데 전 또 먹을 수 있어요, 사실.
그러면 도시락이랑 컵라면이나 사서 좀 먹자.
네.
어때?
좋아요. 친구들 모을 생각 없으시죠?
응?
친구들.
뭔 친구?
희용님 밥 안 먹었을 수도 있어서.
물어볼까? 밥 먹었냐? 안 먹을래? 편의점에서 사 먹게.
나 아까 가슴살 먹었어.
안 먹었어요, 여기?
저 이렇게 들어? 밥이요? 응. 나 밥 먹었나? 점심 말하는 거죠? 점심 먹었잖아요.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뭐 드실래요? 아니요, 괜찮아요.
나 밥 먹었나가 <laughs> 튀어나오는 거.
아니 보통 안 먹거든. 우리 바빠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찾아왔지. 예승이랑 컵라면?
너 뭐 먹게? 또 갖고 간다며.
아, 그 언제가? 재승 컵라면 하네, 재승도.
네.
재승 도시락 먹어.
네.
괴롭다.
이거 좀 먹어.
아이.
아, 그거 따가워. 따가워. 됐다 이거 안 익었다 씨. 아니네.
아, 씨발.
씨발 익었는데 딱딱한 거였네. 씨발 좆됐다 안 익었다 얼었다 했는데 먹어보니까 따뜻해.
무슨 맛을 먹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건 무슨 맛을 먹어야 되냐? 안 비벼지는디? 물을 개새끼야.
물 다 버렸어요?
좀 바로 가져갈게.
아, 이걸 봐, 이걸 넣을래.
와우.
수강생들 보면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
전 수강생 중에 강의 듣고 500만 원씩 벌던 사람 수강생 중에 강의 듣고 1000만 원 벌어갖고 회사 퇴사하고
퇴사했대.
헐,
사업자 등록 냈대요.
멋있다.
기존에 좀 뭔가 하시던 분들이 갈피를 못 잡고 있다 이거 딱 보면은 어 이거다 하고 그냥.
근데 그 사람은 1,000만 원이 뭐야? 몇 천만 원 금방 올라갈걸?
맞아요. 근데 사람들도 다 똑같이 지금 처음이라서 그렇지 해서 좀 감 잡히면.
그래서 그 사람 따로 불렀어.
아 그래?
계약하자고.
아 그래? 아 그리고 차 진짜 잘 타고 있다 진짜로. 좋던데 차 있으니까.
존나 잘 타?
어.
제이님이 더 좋아해서 저 좋죠.
그건 진짜 싫어.
주말마다 무조건 나가야 된대요.
안 나가면 되잖아.
그거라도 안 하면 <laughs> 내가 남편으로서 기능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좆도 못 쓰고.
어?
아.
그거는 잘해 나.
요즘 면접 어디서 봐?
지하.
너네 6층 그 인구 과밀돼 있던데? 옮길 거야 절로?
어.
누구도 옮길 거야?
다.
우리도? 맞?
커머스랑 컨텐츠 빼고.
아, 우리 여기 남기는 거야?
어. 나머지는 다 가.
왜 좋아해요?
내가 건물 장이 되네 이제.
아, 부사장님 왜 계세요? 드디어.
아, 부사님 여기 계셔? 부사님보다 내가 위니까.
<laughs> 맞아요.
어떻게 보면. 해봐.
네.
1억 2천.
1500.
1250. 와, 사람 많다.
50명이네.
진짜 사람 많다. 씨.
아, 이 새끼 침 튀길 것 같아.
<laughs> 왜 그래요?
얘 침이 더 깨끗해, 너 침보다.
아, 무슨 개소리야.
원래 강아지 침이 더 깨끗해.
침인데.
넌 뭔데? 어, 원숭이잖아. 원숭이 새끼.
아닌데 병신.
나 모르는 얼굴이 더 많아. 어, 누군지 모르겠어.
누가 모든 걸 다 알아야 되는 건 아니야.
<laughs> 오늘 왜 그래?
쟤 왜 저래?
11월 전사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실적하고 경영상황하고 그리고 인사 관련된 내용이랑 이제 공지사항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그때 얘기했었던 얘 좀 잡아볼래? 저리 내려와. 내려가. 내려와.
저희가 플랫폼을 만들 거예요. 일단 대상은 우리 무아클래스의 수강생들과 크리에이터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 1인 크리에이터가 됐을 때 가장 큰 장점이 뭐냐? 돈을 벌 수 있다. 상금을 좀 주자. 매출 낸 만큼 진짜 맛있게는 주자. 매출은 뭐 100원만 나와도 네, 상금은 지급할 거다. 또 질문 없나요? 자, 그럼 넘어갑시다.
응?
오늘 어디 가세요?
오늘?
네.
오늘 강의 갑니다.
오.
오늘은 온라인 강의가 아니고
진짜 강의를 해버리네.
오늘은 저 뭐야 수강생들 대면 피드백 있는 날이라서 유튜브 강의.
아.
그래서 막 사람들 왔다 갔다 그러지.
팀장님들이 안 보이셔.
지금 다 피드백하고 있어 지하에서. 그리고 이제 지금 나는 대학교에서 특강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특강하러 갑니다.
어느 대학교예요?
서일대학교 나 나온대. 응.
근데 사장님은 왜 살이 안 빠지시는 것 같죠?
야, 나 왜 살 안 빠지냐? 나 아니 말이 안 돼.
점점 점점 찌는 것 같아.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살이 찌는 게 그 찌면 내가 뭘 해야 돼? 뭐 병 걸렸나 나?
와, 진짜 오랜만이야.
추워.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업 마무리하고 올게.
네, 어디 있어요?
우리 연구실에 저기 연구실에 좀.
네, 안녕하세요.
아, 교수님 이제 수업 마무리 중이시라.
네, 여기 들어가 있으라고 하셔서.
네. 네.
나 강의 준비를 하나도 안 하긴 했어.
<laughs> 뭐 말할 거예요, 그러면?
별로 없어.
와, 이렇게 그냥 프리토킹으로 하는 거예요, 뭐?
프리토킹이야.
오.
대본이 하나도 없어.
<laughs>
근데 이제 시작하기 한 10분 전부터 딱 집중이 돼, 나는.
어. 아, 진짜?
아, 이제 뭐 해야 되겠다. 완전히 바뀌었네. 원래 이것도 없었는데?
이게 주차장이야. 여기가 지하 2층이거든.
와.
네.
지하 2층에서.
아, 어떡해. 나 신발이 너무 부끄러워. <laughs> 아니, 급하게 나오라 그래가지고.
나 이제 집중해야 되거든. 무슨 얘기해야 돼?
이제 생각하시는 거 싫어해. 봐봐, 다리 떨어.
한 변을 되게 귀찮은데. 옵시디언은 나 혼자 생각 정리하기 좋고, 노션은
글로우업 리즈 주식회사 대표 이사님이신 권기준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일단 제 소개를 먼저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서일대학교를 이제 졸업을 했고요. 원래 핫도그TV를 다 아시나요? 네, 지금 채널주인부재중이라는 이름으로 바꿨는데 그런 이제 글로우업 리즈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권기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강사라는 이제 선배라는 저의 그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제 레퍼런스를 몇 가지를 더 말씀드려볼게요. 100만 유튜버들이 평균적으로 한 달에 얼마 정도 벌 것 같아요? 월에 한 달에 1억? 좀 더 한번 불러보세요. <laughs> 얼마요? 2억. 좀만 더 불러보세요. 네. 네? 3억 5천. 좀만 더 불러보세요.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주인부재중이라고 있는 채널은 한 달에 매출을 한 9억 정도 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신났네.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했어요. 고개를. 그리고 2년 전에 저희 회사가 44억을 법니다. 작년에 188억을 벌게 됩니다. 네. 그리고 올해에는 270억을 벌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영학과 지금 재학 중인 학생인데 지금 대표님께서 지금 MCM뿐만 아니라 사업을 다각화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전문 분야가 아닌 곳에서 이렇게 좀 위험성도 있을 것 같고.
네. 네. 일단 다른 회사는 못하는 저희 회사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컨텐츠를 만드는 거예요. 부동산 가격 저희가 137억에 샀어요. 저희 작년에 137억에 사서 240억, 1년 만에 100억 정도가 올랐는데 어떻게 해야 건물값이 1년 만에 100억이 가는 숫자가 올릴 수 있을까요? 트래픽. 사람이 많아지면 건물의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음식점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사람이 많아져야 되겠죠. 다 똑같은 거예요, 다. 그러니까 저희 사업에 전체 지금 사업에 여러 가지 막 F&B도 하고 있고 부동산도 하고 있고 커머스도 하고 있고 엔터도 하고 있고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이 위에 가장 꼭대기에 있는 본질은 프로덕션이에요. 프로덕션. 내부에 PD가 한 30명 정도 있어요.
아, 네. 전 마지막으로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좀 쉬운 질문 해주세요. 아까 너무 어려웠어.
아, 네, 선배님으로서 이 학교, 이 과에서 뭔가 얻어간 게 뭔지.
빨리 가야 돼가지고. 교수님들 있는데 무슨 수업이 도움이 되나 물어보면 내가 <laughs> 일단 뭐 제일 많이 얻어간 건 이제 우리 민 교수님과 우리 조명진 교수님이 뒤에 계시니까 이제 두 분을 얻었다는 게 일단 저한테 가장 큰 수확이고 뻥이고요. 뭐 내가 학비를 내고 들어왔는데 내가 여기서 가장 얻어갈 수 있는 최대의 아웃풋은 교수님이란 인프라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양반들이 여기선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이분들이 여러분들이 지금은 학기상 맨날 볼 수 있는 사람이지만 진짜 계셔서 하는 말이 아니고 밖에 나가면 이 학교의 교수님이라는 건 사실 엄청난 사회적 지위예요. 내가 어디 가서 면접 보는 거는 어려워. 밑에부터 10년 걸려. 근데 이분의 신임을 얻고 이 사람이 얘 내가 진짜 믿는 학생인데 제자인데 한번 얘 한번 봐봐 라고 얘기하는 게 10년을 단축시켜요. 정말 길면. 여러분들 오늘 뭐 제 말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옛날에 여러분들이랑 똑같았던, 심지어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는 여러분들이랑 똑같았었던 그냥 키 조그맣고 찐따같이 생긴 노란 머리 했던 영화 연출 전공의 1, 2학번의 권기준일 뿐이었다. 그러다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다 보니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순간도 왔던 것 같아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를 보고 거리감, 벽 느끼는 게 아예 아니고 저 족밥도 하는데 왜 난 못하지? 라는 생각만 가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한데.